오늘로 수능은 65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하늘향기교회 이상훈 목사님의 수험생을 위한 100일 묵상과 기도 나눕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은 양떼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목자가 우리를 위해 하는 일들을 보면 호텔에서 제공하는 풀서비스에 가까워. 목자는 독초와 푸른 풀밭, 오염된 웅덩이와 쉴만한 물가를 끊임없이 감별해. 그리고 양질의 먹이와 물만 우리에게 공급해줘. 우리 중에 지친 애가 있으면 쉬게 하고 아픈 애가 있으면 치료해주지. 우리 눈은 2미터 밖을 볼 수 없어. 그래서 종종 우린 무리를 벗어나 헤매지. 그때마다 목자는 주저없이 구조에 나서. 육식동물이 우릴 공격할 때면 목숨 걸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맞서 싸워. 참 멋지지. 그런데 궁금하지 않니? 목자는 왜 우릴 위해서 풀서비스를 제공할까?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이야. 하나님도 너의 선한 목자가 되셔. 지금도 너를 위한 하나님의 풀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을 거야. 그러니 걱정 말고 맡겨. 다 맡겨. 고집부리면 너만 고생할 뿐이야. 함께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항상 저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와 같은 좋은 환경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해요. 저의 영혼이 지칠 때면 안식하게 하시고 메마를 때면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이 저의 목자라는 사실이 참으로 든든해요. 오늘도 입시 생활을 이어갈 때 여러 독초로부터 저를 지켜주세요. 제가 오염된 웅덩이를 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꼭 붙잡고 생활하고 싶어요. 저의 고집을 내려놓게 하시고 저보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